나는 진짜 솔직히 말할게. 연애해가지고 집안에다 가둬놓고 싶어.
아 진짜.
왜? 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. 아, 아이고! 뭐야! 저번에 진짜 달라졌어. 전 남아서 하겠습니다. 문 좀 열어달라고요? 들어오세요 이슬씨.
아, 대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아, 그래 이슬아 어서 와라.
아니, 안녕하세요. 잠깐 들렸어요.
뭐 양손 가득 뭐 이렇게 가져왔어.
아니 대표님 명절에 <laughs> 혼자 계신다 그래가지고 호래비처럼 <laughs> 그 좀 슬퍼서 집 갔다 오는 길에 도시락 좀 싸왔어요.
아, 그래? 아, 진짜로?
네, 명절 음식 드셨어요?
못 먹었지.
그래서 이것저것 명절 음식 좀 만들어 왔어요.
아, 진짜로? 네가 쌌어?
네.
아니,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 이슬이가 오늘 갑자기 연락 오더니 대표님 뭐 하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냥 혼자 있지 왜? 이러니까 왜 혼자 계세요? 명절인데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원래 오늘 가족 만나려다가 주말에 만나려고 그렇다. 그러니까 그럼 명절 음식 못 드셨겠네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난 놀리는 줄 알았어. 이 새끼 나 놀리나 싶어가지고 나 못 먹었는데 왜? 그러니까 아 그래요?
놀린 거 맞는데? 아니.
아 근데 진짜 호래비처럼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던 거 맞습니다. 혼자. 알겠어요. 그러더니 갑자기 집 주소 알려달래. 그래서 온 거잖아, 맞지?
네.
오. 야, 도시락 나 안 먹었어.
밥 드셨어요? 아, 진짜? 아, 다행이다. 저도 그래서 안 먹고 왔는데 이거 같이 좀 드실래요, 그러면? 온 김에?
그래. 야, 먹방이나 하자. 말 나온 김에. 제가 티는 안 냈지만 저 명절 음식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.
아, 진짜? 집밥 느낌으로 한번 해봤어요.
아 진짜? 나 사실 오늘 하루 종일 현타 왔거든.
왜요?
아니, 그냥 다들 명절이라고 막 가족들이랑 밥 먹고 그러는데 나는 집에서 혼자 호래비 냄새 풀풀 풍기면서.
아, 네. 아니, 근데 딱 들어왔는데 진짜 조금 호래비 냄새가.
아 지랄하지 마!
향수 뿌리셨죠?
냄새에 얼마나 민감한 사람 당연하지.
현관에서는 나더라고요.
아하! 구라까지.
몸에만, 아니, 향수를 몸에만 뿌리고 이 집 전체에서는 대표님 호래비 냄새가 나요.
프림 씨.
몸만 <laughs> 향긋하고 집 전체에서 전체적으로 호래비 냄새가 나요.
아 진짜, 야, 진짜 나냐? 야 투미야 이 새끼야!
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대표님.
야 빨리 집에 향수 존나 뿌리라고 했지. 내가 내 냄새 얼마나 민감한데. 씨. 야 팍팍 뿌려. 진짜 만약에 우리 집에 썸녀가 와.
네. 좀 이런 느낌이에요. 오빠 오랜 시간 여자친구 안 만났었구나.
아 여자들이 존나 그 깨지 않냐 그런 거?
오히려 좀 내가 좀 특별한 느낌?
아 그래?
오빠가 이렇게 안 만났는데 나를 좀 이 느낌? 좀 고등학생 방 딱 문 열면 나는 그런 느낌. <laughs> 아니.
아 우리 집에 뭐 밤꽃 냄새가 존나 난다는 소리야.
<laughs>
뭔 소리야. 나 안 해 집에서. 가 아니라 집에서 하지. 어. 야 이슬이가 근데 많이 갖고 왔어.
좀 많이 갔다.
야 계속 나와. 야 근데 진짜 좀 감동인 게 뭔지 아세요? 저 안 그래도 방송 켜가지고 치킨 시켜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
아 진짜요?
예. 야 이슬이밖에 없네 진짜로.
이거 소고기 뭇국.
어? 묵국?
네.
소고기 묵국 내가 제일 좋아하거든. 근데 소고기 묵국을 내가 명절 때마다 맨날 먹었어. 지금 먹지 못해.
왜요?
할머니가 그 재작년에 돌아가셔가지고 나 너무 감동적이야 지금 진짜.
그러면
고맙다 이슬아. 와, 어묵볶음에 직접 구운 스팸. 야, 호박.
이거 호박전 먹어야 되잖아요.
사실 제가 명절에 전을 먹고 싶은데 도저히 배달로는 못 시키겠더라고요.
아시죠?
배달로 전 시키면 진짜 호래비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진짜 와, 내 호박전.
그죠, 그죠, 그죠. <laughs> 이거 집에 있는 명란젓.
와, 이거 오이무침?
네, 오이무침.
이것도 집에 있는 건데? 아, 쏘야.
이거 쏘야, 쏘야.
삼부자김인데 형들. 소고기 묵.
이거는 좋아할 것 같아서.
아, 남자의 뭐 소울푸드 제육볶음은.
그쵸? 이건 진짜 소울푸드.
야, 밥도 여기다 싸왔어. 야, 뭐야 이거. 야, 이게 집밥이지.
대표님, 가락 식혜 이거 어떻습니까? 이거 입가심까지.
야, 너 근데 이거 노린 거야?
<laughs>
원래 할머니 집 가면 알죠 여러분들.
설날 느낌스.
할머니 집 가면은 무조건 냉장고 열면 식혜 있어가지고 식혜 먹거든요. 이 센스 미쳤다 진짜로.
가발까지.
진짜 호래비처럼 혼자 집구석에서 응? 팬티 안에 벅벅 긁으면서 진짜 저
소망용용이님, 사람이 다르게 보이네요.
대표님,
아, 진짜 왜 그래 이슬아. 야, 얘들아, 어떻게 보면 얘 생명의 은인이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뭔지 아세요? 저 고독사 할 뻔했어요 오늘. 진짜로 외로워서. 보면은 여러분들.
대표님.
아, 이슬아, 이슬아, 이슬아.
<laughs> 대표님.
아, 진짜 미쳤다. 와.
딱 입맛 딱 돌죠? <laughs>
아. 와. 네가 한 거 맞아? 왜 이렇게 맛있어?
아, 제가
야, 왜 이렇게 맛있어?
엄마랑 같이 했어요.
아, 어머니가 도와주셨어?
네.
이 맛이거든. 아! 야, 묵국은 이거야. 딱 넣었을 때 무가 입에서 녹아야 돼요. 그게 아니라 이게 햇반 아니야, 형들.
햇밥 아니에요. 지은 밥.
어!
밥만 먹어도 맛있는 밥.
미쳤다, 미쳤어.
쌀은 인천이죠.
좋은 직원 두니까 이런 날도 있네요, 여러분들. 야, 너 시집가도 되겠다.
에? 아니 근데 업텐 아니죠?
그거 아니야.
업텐 아니에요? 진짜 맛있어요. 솔직히 이거 제가 좀 고민했는데 남자들의 소울푸드는 무엇일까?
센스가 너무 좋은 게 그러니까 남자들이 환장하는 그 메뉴야, 얘들아.
응?
인정? 저 남자들은 이거 솔직히 다 필요 없고 요거 하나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이야.
김스? 솔직히 제육볶음이면.
이거면은 내일까지 먹어.
<laughs> 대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고마워. 아, 약간, 아, 고마워. 아, 왜 이렇게 좀 요양원 갔다 그러세요?
<laughs> 아니 근데 오늘따라 되게 수척해 보이세요.
내가 말했잖아.
설날이어서 그런가?
나 혼자 그냥 고독사 직전이었다고. 아, 근데 말해서 그런가 진짜 요양원 같다 얘들아. 나 좀 늙은 노인 챙겨.
그렇게
아니 저는 진짜 기대했거든요. 이렇게 그 방문하면 여자친구랑 있길 바랬거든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호래비 냄새가 나는지 너무 슬프네요.
있겠냐? 있으면 난 이미 한 2박, 한 1박 2일, 2박 3일로 여행 갔지.
맞아요. 아니 이상한 파란색 잠옷 입고 <laughs> 있더라고요.
아, 파란색 잠옷이.
눈물이 나더라고요. 진짜 눈물이.
아, 사실 음식 먹고 끝일 줄 알았는데.
도와주시고 마지막까지. 감사합니다.
웃긴 게 좀 못 쳐.
말 잘해요.
아.
안 친한. 아니 대표님 너무 잘 드셔가지고 저 하나도 못 먹겠어요.
응?
엄마의 마음인 것 같아요. 옆에 너무 잘 먹어서 건들 수 없는
대표님 이슬이 웃기는데.
어머니가 밥도 꾹꾹 눌러 담아주셨네.
어머니의 마음.
근데 빨리 결혼해야 되는 이유.
근데 대표님 진짜 결혼 못할 것 같아요. 아니 그러니까 빨리는 못할 것 같아요.
밥 먹는데 밥맛 떨어지겠다.
아니 근데 저 솔직하잖아요. 좀 못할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근데 솔직히 생각은 없잖아요.
있어.
생각은 있는데 일이 먼저고 좀 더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렇긴 한데 해야지 나도.
근데 진짜 대표님 이제 마흔이 코앞이신데 그래도 그 좋아하는 여자 팬분들도 많지 않아요?
할 거야. 없는데?
아, 다 사라졌어요? <laughs> 아니 저 라신 저 없는 말 안 하시는 거 안 하는 거 알잖아요.
어.
참 뿌듯하네요.
와. 와. 와, 진짜 잘 먹었다. 예슬아, 고맙다 진짜로. 이거 내가 찐으로 고맙다. 어, 진짜 찐으로 고맙다.
네.
아.
또 1월달도 이제 화이팅 해보자고요. 앞으로 이노레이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응. 아, 그래 그래. 우리 노인네 챙겨줘서 고맙다잉.
네, 여기 현관문에다가 페브리즈 좀 뿌려주세요. 라고 할 뻔.
컷! 야, 배달이지. 이렇게 마야!
아, 왜 그래요?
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이 씨부레.
저희 엄마 지금 까는 거예요, 대표님?
어떻게 야.
엄마 밥을?
아니 어머니랑 같이 왜냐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. 말도 안 돼. 거의 무슨 진짜 맛집급이야.
대표님, 정성을 무시하시는 거예요, 정성의 도시락을?
나 너가 했다 그러면 나 울 것 같아 방금.
아니, 같이 만들었다니까요, 대표님.
아 그래?
저거 진짜 2시간 걸렸어요.
오.
대표님, 요즘에는 그러면은 무슨 생각이세요, 대표님은?
왜? 나 연애 생각. 그러니까 나는 진짜 솔직히 말할게. 연애해가지고 집안에다 가둬놓고 싶어.
아, 진짜.
왜?
아니, 요즘에는 여자들 그렇게 가두면 안 돼요.
아 그러니까 나빠.
아!
말투 존나 웃겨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아니, 완전한 사역을 누가 해요?
아 완전한 사역이 아니라 그냥 집에 얌전히 있는 사람.
아, 술 안 먹으러 다니고 남자 만나러 안 다니러 다니고.
넷플릭스만 보면서 집에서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해결하는 여자.
내 집순이. 근데 집에 있는 사람은 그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. 대표님 항상 이제 야킹 같은 거 나가시잖아요. 그러면은 나가 도는 여자들만 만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 헤어짐이 발생하고 만나기가
아니죠. 아니죠. 집순이도 맨날 집에 있진 않습니다. 한 3달에 한 번 나와요.
아니에요.
그럼 그때 만난 운명인 거지.
그래서 대표님이 결혼을 못 하는 거예요.
데스티니.
그 3달에 한 번이 지금 3년이 되고 <laughs> 6년이 되는 거예요.
아니, 나에게 운명은 언젠간 찾아올 거라 봐.
근데 이슬이 성격이 딱 대표님 말한 대로인데 제 집에만 있으라고 하면 집에만 있는 성격 아님?
아, 그건 맞는데.
얘는 집에서 사고 치잖아요. 아, 얘는 안 돼요.
무슨 사고요? 아, 왜요? 아, 왜 저는 사고 친다고 생각해요?
얘는 오히려, 그러니까 그럴 일이 없겠지만, 그러니까 들어봐.
아, 나도 싫어요.
얘는 오히려 이럴 것 같아. 집에서 사고 쳐서 이슬아 제발 한 번만 뭐 누구랑 놀러 갔다 오면 안 되냐? 또 나가서 밥 좀 먹고 해. 이러면은 아 씨발 왜 오빠 막 그러니까 내 말 공감 안 돼.
아니, 저도 싫다고요.
아 나도 잠깐 내가 막 일하고 있어. 갑자기 전화 와. 어 이슬아 왜? 오빠 됐어. 야 왜? 빨리 와봐 빨리 와봐. 야 뭔데 이슬아. 난 뭐 진짜 큰일 난 줄 알고. 오빠 이거 스탠바이미 와이파이가 안 되는데?
오살비비 노도님.
약간 이런 성격.
이슬이면 하루도 빠짐없이
저에 대해서 모르라세요.
아 진짜 그래. 요만큼의 일도 <laughs> 이만큼 만들어가지고. 아 진짜 그럴 것 같아.
대표님 어떨 건지 알아요? 밥 있어? 밥 안 해? 딱 이 느낌이에요. 밥 안 차려?
그건 조선시대고 내가 무슨 그렇게 웃기고 있네.
저도 아니에요. 웃기고 있네. 대표님 딱 거기 침대에 누워가지고 밥 이럴 것 같아요.
싸움.
근데 그건 맞긴 해. 나.
물.
어? <coughs> 맞아, 어떻게 알았어?
아니 진짜 딱 한마디로 말할 것 같아. 커피. <laughs> 그럼 오빠 따뜻한 거 차가운 거 이런 거.
<laughs>
아직도 나를 몰라?
우와!
<laughs> 이럴 것 같아요.
이 녀석 뭐야?
아니 저 예전에 대학생 때 CC를 한번 해봤었거든요. 그때 남친이 대표님이랑 MBTI가 똑같아요. 물, 밥 이지랄 했었어요.
이지랄?
<laughs> 아니.
그게 왜 나쁜 거야?
아니 금요일 레이블하고 레이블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. 왜 아무도 대표님 소개팅 미션 안 했는지 다들 대표님.
아, 그거 물어보려고요, 형님. 진짜로. 근데 사실 내심 좀 서운했습니다.
아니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일단 대표님은 사소한 거 하나하나 겨드랑이 하나하나 너무 꼼꼼하게 봐가지고 사실 소개시켜준 입장에서 너 겨드랑이 깨끗해?
예. 예.
아니 진짜 이렇게 물어봐야 되고 좀 어렵단 말이에요.
아, 그러네?
모든 곳이 깨끗해야 되는데 그거를 속속히 다 물어봐야 되고 안 그러면은 직원이 욕먹어요. 직원이 야 이슬아 만나는데 너 진짜 짜친다. 왜요? 이러는데 어디가 까맣더라 이러면은 괜히 욕만 처먹고 친구랑 관계 멀어지고.
아, 인정. 아, 이거는 근데. 아, 그럴 수 있겠구나. 아, 형님 오늘 뭐 할 거냐면요. 가정방문 할 겁니다. 불시검문이고요. 지금 멤버들도 지들 집에 오는지 몰라요. 제가 그래서 일부러 주소를 다 받아놨습니다. 지난주에.
노이슬 형사 출동인 건가요?
예.
기습 방문했는데 진짜 이 연휴에 방송 안 켰는데 뭐 진짜 깨끗한 역캠이다. 이거 인증 아닌가요? 그 자체로?
근데 만약에 갔는데 누구야? 문 열어 했는데 남자 목소리 나온다. 어 그래 안녕 한 다음에 official goodbye official goodbye official 띄워야지 뭐 어떡해.
<laughs>
야, 나 응하고 올게.
아, 응가요?
개명 좀. 뭐야 방송.
와, 똥 담배.
왜?
아, 진짜 극혐. 손님 진짜.
미친. 형들 공격해.
아, 진짜.
야, 남자는 이게 국룰이야.
아, 알겠어요.
뭔 소리야. 왜?
시원하세요?
뭐가 똥 싼 거?
네.
그럼 시원하지 이거. 존나 케어냈어.
밥 먹고 딱 똥 싸고 나오니까 표정 상쾌해 보여요.
아, 나 불쌍해 보였지 근데. 진짜 맞지?
지금 딱 탐정 모드 바로 발동 가능할 것 같아요.
오늘 진짜 죽인다 오늘 진짜로.
죽을 준비하고 있으세요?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.
아, 미리 말하지 말걸 그냥 여기서도 맞지?
저요? 그러니까 지금부터 막 치우면 어떡해.
맞지?
아니야, 근데 향기까지는 못 지워요. 밤꽃 향기.
아, 설마 밤꽃 챙기나면 거의 사고야 임마.
<laughs> 제가 근데 진짜 향기까지는 모른 척 할게요.
응. 요즘에 그런 거 많잖아.
어떤가요?
차에서 담배 피는 남자는 그 여자를 사랑하지 않는 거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.
네.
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알바 아니라고 생각해요, 그거는.
아 진짜? 난 절대 안 펴.
왜요?
나는 이 차에서는 만약에 여자가 비흡연자다? <clears throat> 절대 안 펴.
그거는 차 더러워질까봐 그런 거 아니에요?
웃기지 마. 나 존나 sweet하지 얘들아.
맞죠.
우리 아버지가 그랬거든요. 여자랑 있을 때 차에서는 담배 피지 마라.
그럼 혼자 있을 때는 피세요? 차에서?
존나 피지. 예, 그런 의미 하나 필게요.
아, 대표님. 멤버 폐건강을 안 지켜주는 거예요.
넌 여자 아니잖아 임마 이 자식아.
그건 맞는데 시원하게 피세요?
<laughs> 아이 그래.
어때요?
존나 맛있지.
<laughs> 개쩔어?
너 개쩔어 그냥. 운전하는 맛이 나요. 딱 한 손엔 핸들 한 손엔 담배. 이게 낭만이다 남자들은.
아, 이래서 내가 돈을 버는구나.
그렇지 그렇지.
<laughs> 강남 도로를 달리면서 가오 뒤지네요.
떼지. 더 왔다.
대표님 이거 유튜브잖아요. 우리 그거예요. 과연 누구의 집일까요? 띠링. <laughs> 다 같이 해가지고.
<laughs> 여기 맞아요 형들?
<laughs>
자, 여러분 누구의 집일까요?
안 할게요. 아, 저 지금 역겨워가지고.
띠링.
띠링. <laughs> 누구의 집?
<laughs> 아니야, 유튜브는 이거야. 자, 도착했고요.
자,
이제 한번 가볼까요? 슝.
궁금하시죠? 하나, 둘, 셋. 슝. <laughs> 이렇게 해서 갑자기 거길로 편집샵?
맞아, 맞아, 맞아. 편의점에서 셋, 뿅!
하나, 둘, 셋.
아우, 도착했습니다, 여러분들.
표정 갑자기
<laughs>
여기 살짝 돈 좀 버는 사람.
그니까 마을처럼 돼 있다. 되게 한남동 마을처럼. 이 녀석 돈 좀 벌었나 본데.
아닌 것 같아요.
아,
아니 진짜 버러지는 여기 못 살아. 아니 버러지 냄새가 안 나요 여기 동네에서 <laughs> 진짜로. 택배 왔다고 해요. 택배.
사람 없나?
다시 한번 눌러볼까요?
잠깐만.
아, 여기 아니에요. 아이씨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. 네. 아니, 짜장면 시켰는데 여기. 야! 오, 이런 느낌으로다가.